7년의 시간 동안 K-팝 대표 밴드로서 활동한 데이식스가 JYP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26일 데이식스 성진, 영케이, 원필, 도훈 멤버 전원과 재계약을 완료했다. 음악적 상징성을 지닌 그룹 데이식스와 밴드 매니지먼트 경험이 풍부한 JYP 엔터테인먼트가 두터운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의미 있는 동행을 이어가고자 한다. 데이식스의 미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더 높은 비상을 위한 체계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멤버들은 보다 큰 발전상을 함께 그려나가고자 의지와 각오를 한데 모았고 재계약 소식을 전했습니다. 데이식스는 2015년 9월 데뷔한 이래 서로를 향한 견고한 믿음과 팬들의 소중한 사랑을 원동력 삼아 독보적인 감수성과 색채를 담은 음악들을 선보였고, 이 같은 공로를 인정받아 2020 MAMA에서 베스트 밴드 퍼포먼스상을 수상하는 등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 곽도원이 제주에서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25일 제주 서부경찰서는 이날 곽도원을 음주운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곽도원은 이날 오전 5시쯤 술에 취해 제주도 한림읍 금능리에서 애월읍으로 차를 몰았고 이동거리는 약 10km로 파악됩니다. 곽도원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를 훨씬 웃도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곽도원의 소속사 마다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점에 대해 깊은 사죄의 말씀드린다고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이유를 불문하고 곽도원 씨와 소속사는 변명의 여지 없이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 곽도원 씨를 지켜봐 주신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고 물의를 일으킨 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또 그의 무책임한 행동으로 차기작들도 타격을 입으며 업계에 최악의 민폐를 끼치게 됐습니다. 곽도원은 주연을 맡은 곽경택 감독의 영화'소방관 개봉을 앞두고 있으며 2023년 공개 예정인 티빙 오리지널 빌런즈 출연도 확정한 상태입니다. 소속사는 함께 일하는 관계자분들께 최대한 피해가 가지 않도록 신속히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다는 입장이지만 곽도원을 바라보는 여론은 여전히 싸늘합니다. 잠재적 살인행위라고 불릴 만큼 음주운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이 나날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공인으로서 무책임한 행동을 한 곽도원에게 비난과 실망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사고를 친 그가 이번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데이식스와 JYP의 재계약 소식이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데이식스만의 색이 담긴 음악들이 기대되네요. 그리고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공인으로서 무책임한 행동을 저지른 곽도원 씨의 음주운전 소식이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